털 빗자 하자, 이리. 뭐야. 아유, 꽁이 털 빗자. 끝! 꽁이 끝! 다 했다. 가. 아유, 꽁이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꽁이 가. 꽁이 가. 꽁이야, 끝났다고 가. 니네 털이야, 니네 털. 털 빗자. 털 빗자 할까? 뭐야. 아, 예뻐. 산이야, 너도 털 빗자 할래? 우와, 둥둥 떠있어. <laughs> 이제 뭐 할 건지 알지, 꽁이는. 꽁이가 먼저 왔어. 꽁이 앉아. <clears throat> 산이야, 시작부터 그러면 안 돼. 자, 꽁이부터 할까? 우리 꽁이 털빗자 할까? 음. 털빗자 갑니다. 어이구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잘해요. 털빗자예요. 죽은 털을 쫙 빼준대요. 그죠? 이렇게 슉슉 할 때마다 털이 이렇게 많이 빠져요. 까만 털이. 이거, 이거 그냥 니 털이야, 니 털. 그래, 니 털이야. 꽁이 거, 꽁이. 이것도 꽁이 거야. 너 이거 먹었냐? 먹지 말라고, 털. 그치, 그치. 그치, 산이가 신경 쓰이지 또. 아우, 산이야. 언니 털 빗자 하는데 귀찮게 하지 마. 이리 와. 꽁이 이리 와. 털 빗자 하자, 이리 와. 뭐야. 아유, 꽁이 털 빗자 아직 안 끝났어요. 우리 꽁이 털 빗자 하자. 산이 저리 가 있어. 산이야, 저리 가 있어라. 응. 저리 가 있어. 뭐야, 그 이동 방식은. 아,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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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
산이야. 산이야, 하지마. 산이 하지마. 산이. 너 여기 있어. 여기 있어, 여기. 그 니 털 아니야!
니 털 아니야!
산이야, 니 털 아니야. 야. 자, 꽁이 이리 와. 꽁이 다 했다. 야, 엄마의 마스크 속은 이미 콧물 범벅이다. 아, 아, 응. 꽁이 잘했어. 자, 꽁이 끝. 꽁이 끝. 다 했다. 가. 아유, 꽁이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다 끝났지? 호야. 호야, 이리 와. 꽁이 가. 꽁이 가. 꽁이야, 끝났다고 가. 꽁이야, 가. 호야, 이리 와. 아, 어디가. 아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털 빗자야지. 호야, 별로 안 털, 털 많이 안 빠지네? 어? 털 이렇게 별로 안 빠져? 산이야, 그거 공 아니야. 아, 예뻐. 아야, 산이가 괴롭혀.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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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털 만져보고 싶어? 산이야. 아이, 좋아요. 아이, 시원해요. 아이, 예쁘다. 아, 진짜. 산이야. 이. 아, 했다. 이거 하고 가야지.
음, 다 했다, 가. 자, 이제 우리 막내. 아, 어딜 도망가! 꽁이가 놀고 싶어? 응? 응. 아니야, 이리 와. 됐고요, 이리 오세요. 자, 너도 해. 털빗자, 이게 털빗자야, 산이야. 털빗자. 털빗자. 털빗자 싫어? 털빗자. 아니, 꽁이 공 뜯어먹냐? 아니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아니, 애기냐고. 그냥 체험만, 체험만. 뭐, 네 털을 어떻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, 체험만 해. 아이고, 잘한다. 털이 좀 빠지긴 빠져요. 그 공 가지고 노는 거 아니거든, 산이야. 자, 됐다. 자, 이제 추루 줄까? 가자. 아, 튀었어. 꽁이, 앉아. 어이구, 호야, 앉아있어. 호야, 여기. 어, 알지? 그래, 안 먹어봐서 그래.